오, 넘버원 해장 음식.
아, 오빠 해장해야 되는구나.
<laughs> 이거면 됐지.
어, 완전 해장 잘 되지.
그치. 아, 얘 또 선물을.
원래 선물은 아닌데? 그렇게 갈취할 거면 갈취해.
오, 갈치 좋아. 이거 보여주는 순간 다 쏟을 것 같아. 남자답게 소스는 다 부어줘야지. 잘 먹겠습니다.
내 연어 포케도 자랑할래. 잘 지켜?
오, 어? 대충 잘 찍히고 있지 않을까?
잘 지켰겠지?
와우.
맛있어.
소스 더 붓네?
왜 내가 소스 더 붓는 거를 그렇게 shaming해?
Shaming?
왜 소스 shaming해?
지적해서 부끄럽게 만든다고 이런 건가? 그럼 이거 먹어봐. 아, 무슨 햄 같다. 어, 진짜 맛있는데?
맛있어.
아우, 배불러. <laughs>
2000.
2000.
2000.
맞지?
맞아.
그치? 2000. 뜨르르르 뜨른. 아, 이게
2001이니까 2000 갈까?
Is chosen to fulfill our ultimate duty, the Golden Honmoon. Yes, Celine.
노래가 너무 좋아.
응.
노래가 좋고 사자보이즈가 잘생겼어.
사자보에서 잘생겼는데 루미가 너무 목소리가 좋은데?
와우.
아니, 이 정도라면은 나는 되게 맛있다고 생각해.
난 너무
왜 솔직했던 거야?
내 거라서.
아, 그냥 주기 싫었어서?
나도 ADHD야.
테이블이 멋져. 어? 와우. 어?
난 이미 마셨어.
아니,
진짜 소맥 잘, 아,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왜? 아, 왜?
지금 이만큼을 마셨는데 그만큼을 부으면은 이건
아, 그러니까 얘 중화시키는 거지. 내 말이 뭔 말인지 알겠어?
이제는 너무, <laughs> 너무 맥주잖아.
그럼 소주를 또 더 타면 되는 거야. <laughs>
그렇게 2인분 만들려다가 10인분 만드는 거야.
어우, 맛이 괜찮은데?
그치, 이거 진짜, 진짜.
어? 진짜 맛있겠다. <laughs> 진짜 맛있겠는데?
그렇게 지난주에 내가 노래 부른 거는 아예 그 노래 부른 사실조차 없더라고.
아, 원했어?
아니, 그게 오빠만 노래 부른 사람 같잖아. 나도 용기 내서 노래 불렀는데.
그치, 맞아. 너도 연기했는데 내가 잘못했네.
거기야.